저, 저 이번, 이번에는 저 걱정이 맞죠? 걱정이던데 컨셉이. 걱정이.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별별다방의 서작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인생이 별처럼 반짝이는 하루가 되길 바라며 별별다방 십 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추석 명절도 얼마 안 남았고 우리 중장년층의 많은 부모님이 공감하실 만한 주제를 가져왔는데요. 어, 바로 어, 성인이 된 자녀들에게 도대체 언제까지 용돈을 줘야 할까? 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아, 참 이 주제만 들어도 머리가 지끈거리고 가슴 한편이 짠해지는 부모님들 많으실 겁니다. 어, 내 자식이 잘 사는 모습을 보면 뿌듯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야, 이거 내가 언제까지 이거 해줘야 되나 하는 고민도 생기기 마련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 고민을 함께 나누고 명쾌한 해답을 찾아줄 언제나 그렇듯이 별별다방의 기둥 두 분 모셨습니다. 먼저 대한민국 자녀 재정 독립을 몸소 실천하고 계시는 우리 유코치님.
네, 안녕하십니까. 애들 둘 다 내보내고 둘이서 편하게 잘 살고 있는 유덕종입니다.
아, 네, 어서 오십시오. 그리고 옆에는 실제로 오늘의 주제로 한창 고민하고 계실, 그러나 누구보다도 지혜로운 어머니의 길을 걷고 계시는 우리 황 교수님.
아유, 감사합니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너무나 기쁩니다. 그리고 둘 다 내보내신 코치님 너무나 부럽습니다.
아, 네.
<laughs>
<laughs> 네, 어서 오십시오. 두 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먼저 우리 유코치님께 좀 여쭤볼게요.
네.
그 요즘 그 캥거루족이라는 말이 뭐 이제 거의 뭐 이제 일반화되지 않았습니까? 캥거루족 하면 이제 다 알아듣는 그런 용어가 됐는데, 어, 현재 우리 사회의 그 성인 자녀 지원 실태 어떤가요? 상황이 지금?
네, 이 자료가 통계청 자료가 오 년 전 자료이긴 한데요.
네.
어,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해서 이십 세 이상 인구의 칠 점 오 퍼센트, 약 삼백십사만 명이 부모의 도움으로 생활비를 조달하고 있습니다.
아,
특히 이십에서 삼십사 세 청년층에서는 약 팔 년 전인 이천십칠 년 기준 오십칠 퍼센트가 부모와 함께 살고 있다고 하거든요. 더욱이 삼십 대 캥거루족의 비율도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야, 뭐 우리가 구할 수 있는 최신 자료가 좀 오래된 자료긴 하지만 이게 뭐 트렌드를 파악한다는 그런 측면에서는 어, 유의미한 자료로 그냥 시청자분들께서는 이해하시면 음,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숫자보다는 저희가 부모로서 걱정하는 부분이라던가 이미 생활 수준이 높이 올라가다 보니까 젊은이들이 버는 금액에 턱없는 생활비 수준이 돼버리기 때문에 모두들 다 이해하실 것 같아요.
음. 한계가 있죠. 네, 네, 네.
특히 저도 주-, 이제 주변 엄마들하고 얘기를 해보다 보면은, 어, 아무래도 아이들은 나이가 들어가는데 이 아이들을 언제 독립시킬 수 있을까라는 부분들을 좀 고민하곤 해요.
음, 음,
실제로 아이들이 쓸 수 있는 생활비들이 이미 집에서부터 쓰는 돈들이 크기 때문에 얘네들 내보내서 살 수 있을까? 제대로 독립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들이 또 많고요. 또 아무래도 취업이 좀 어려우니까 임금 수준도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아이들이 취업을 해서 월세를 낸다.
뭐 월세 또 비싸죠.
그럼 월급에 얼마를 낼 거냐?
어, 예.
어, 얼마를 저축할래? 이런 얘기들을 해놓은 것도 어쩌면 저희가 먼저 된 세대로서는 좀 미안한 마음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야, 이게 정말 현실적인 고민인데 우리 황 교수님 말씀처럼 이게, 이게 높은 주거비하고 이게 어려운 취업 시장 이런 현상이 이제 점점 시간이 갈수록 이제 더 막 심화돼 가지고 나타나는 이제 사회적 현상인 것 같은데 어, 다른 나라 이제 해외 같은 경우는 어때요, 우리 요코치님?
아, 예, 정말 재밌는 게 미국 같은 경우에 성인 자녀를 지원하는 부모가 사십칠 퍼센트나 된다고 하네요.
와, 어.
평균 지원 금액도 월 천삼백팔십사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파-, 백팔십만 원 정도 되는 거고요.
야,
어, 특히 Z세대에 대한 지원액은 밀레니얼 세대보다 더 높게 나타나는 걸 보니까 아, 자녀 지원은 비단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예, 세계적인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진짜 이게 서구 사회의 경우 우리가 보통 알기에는 고등학교 졸업 이후에는 어, 부모가 지원을 딱 끊는다. 뭐 우리 그렇게 또 얘기 들어왔었어요.
그렇죠.
배워, 배워왔을 때. 근데 이게 실제로는 전혀 뭐 맞, 맞는 말이 아니네요. 실제로는 안 그러네요. 그리고 이게 이런 문제가 우리 사회만 문제뿐만이 아니라 이게 전 세계적인 현상이란 말에 그래도 조금, 조금 좀 덜 위안은 좀 되네요.
음.
근데 이게 위안이라는 게 이게 또 아이러니한 게 그럼 도대체 우리 세대는 언제까지 애들을 지원해야 하는가?
음.
이 물음이 더 큰 숙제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한 부분, 도대체 얼마나 그리고 언제까지 애들에게 지원을 해야 할까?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치님, 이 나이별로 적정한 용돈 기준이 있을까요?
네, 한번 몇 가지 기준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대학생 십팔 세에서 이십이 세의 경우입니다.
음,
평균 월 이십팔만 원 정도가 적당하다고 보고 있고요.
음, 음,
아, 자취생은 칠십만 원 이상, 예, 그리고 통학생은 삼십에서 오십만 원, 그 수도권에서 생활하는 학생은 오십에서 칠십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여기서 참고하실 점은 학생들이 원하는 적정 용돈은 월 육십만 원이다라는 겁니다.
음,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사실 이제 저희가 아이들한테 이런 그 지원을 할 때 금액을 정할 때 어느 정도 좀 제한된 금액을 지금 제시하는 건 맞습니다.
음,
아무래도 저희 세대보다는 이제 이 다음 세대가 풍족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실제로 지금 아이들한테 주는 돈들은 좀 더 많기는 하거든요.
음,
그렇다 보니까 아이들이 기대하는 금액도 커지는데 그래도 우리가 제안을 한다면 취업 준비생이거나 신입사원일 경우에는 취업 준비 기간에는 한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 그리고 기본 생활비라던가 어, 신입사원 초기까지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점진적으로 이제 감소를 해서, 왜냐하면 돈을 벌기 때문에 월 이삼십만 원 정도를 제한하는 바입니다.
음,
또한 취업 후 일, 이 년이 지나게 되면 완전한 독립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면 가장 좋고요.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직장인 성인 자녀 이십오 세 이상의 경우에는 이때부터 경제적인 독립을 목표로 삼아야 된다고 합니다. 다만 주거비 지원이나 결혼 준비금 같은 특수 상황에는 한시적 지원을 고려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코치님 말씀을 들으니까 내가 좀 이해가 가는데 교수님, 한 교수님 좀 어때요? 이 숫자들 좀 와 닿으세요? 지금 뭐 몇십만 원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숫자가 실제적으로 좀 다가오는 숫자인가요?
사실 계획대로만 된다면야 금액을 얼마로 한들 문제가 되겠어요.
음. 음.
근데 자꾸 아이들 보다 보면 뭔가 더 챙겨주고 싶기도 하고 내가 혹시 덜 줘서 애가 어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못 먹을까 그런 생각이 들으니 아이들이 좀 더 챙겨 먹었으면 혹은 좀 더 뭔가를 좀 했으면 하는 마음에 어 이런 좀 잘해줘야겠다 이런 말도 들지만 반대로는 또 어 이렇게까지 계속 퍼주다 보면 아이들이 독립하는 게 늦어지게 되고 또 내가 언제까지 돈을 버는 것도 아닌데 이걸 언제까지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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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부모의 마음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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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원을 끝까지 해줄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게 부모 마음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참 부모의 그 복잡한 마음을 우리 황 교수님이 지금 설명해 주셨는데 이게 어느 부모든지 자녀가 힘들어하면 옆에서 가만히 지켜보기 참 어려울 겁니다. 예? 이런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 이 부모의 지원에 대한 이게 찬반 의견은 좀 나눠질 것 같아요. 어떤가요?
네, 이게 크게 현실적 필요성과 가족 문화적 측면에서 찬성 의견이 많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높은 주거비라든가 취업시장 악화, 결혼 지연 등으로 독립 시기가 자연스럽게 늦춰지고 있는 현실을 반영해야 된다는 거죠.
아, 음, 음,
또 한국적인 가족 문화는 서구와 달리 세대 간 상호 부조의 측면이 강하고 또 분가 비용보다 분가 비용보다 합가 같이 사는 게 경제적 효율성이 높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음, 음, 아, 그러, 그러네요, 진짜.
네.
예, 예.
또 반대 의견으로는 어, 개인 발달 저해와 부모 세대 부담이 큰 부분이 있다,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아이가 뭐 아니, 성인이죠. 어, 자녀가 자립심이 부족해진다거나 책임감 발달이 어, 되는 걸 저해한다거나, 네, 그리고 취업 의욕이 떨어진다거나 하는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저해된다는 죠. 예, 예. 어, 생기죠. 예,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어, 부모의 노후 준비가 지장을 받거나 또 네, 세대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우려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이것, 이것도 아주 중요한 부분이고. 어. 그렇죠. 뭐 사실 뭐 찬성 의견, 반대 의견 뭐 다 일리가 있어요, 사실. 예, 근데 그러니까 결국에 이 문제는 정답은 없고 우리 가족의 상황에 맞고, 어, 그리고 부모의 어떤 그 교육 철학이라든지 자녀, 그러니까 자기 인생 철학 이런 부분에 고려를 해서 이제 현명한 방법을 어, 찾아야 된다.
음.
뭐 이런 이야기였네요. 근데 이제 유코치님께서 이제 부모하고 자녀 모두에게 도움이 될 만한 뭐 그래도 우리가 좀 찾아야 될 오늘의 그 토크의 그 주제이고 방향이니까 이 상황별 그 맞춤 가이드라인, 어, 요거를 좀 알려줄 수 있을까요?
네, 물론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명확한 기준과 투명한 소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대학생 자녀의 경우에는 학업에 전념할 수 있는 최소한의 지원을 하되 용돈 사용 내역을 투명하게 공유하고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면서 경제 감각을 기르도록 유도해야 되는 거죠.
음. 음.
또 취업 준비생의 경우에는 최대 일에서 이 년까지로 기간을 한정하고 서로 한정하고 구직 활동비 명목으로 지원하며 취업 성공 시에는 독립적으로 계획을 짜도록 예, 그렇게 독려를 해야 됩니다. 정기적으로 취업 진행 상황을 점검, 아, 압박을 느끼지 않지만 점검하는 것도 꼭 중요합니다.
음.
아, 그리고 직장인의 경우에는 취업 후 삼에서 육 개월 내에 점진적으로 지원을 중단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음.
삼에서 육 개월 내에 중단.
그렇죠.
네. 다만 이제 결혼 준비금, 아, 주거 전세금 지원 같은 경우에 주거 전세금도 요즘에 청년들을 대상으로 한 대출이 굉장히 많거든요.
어, 대출제도 아주 좋습니다. 네, 저리에도 아주 좋은 제도 많습니다.
네.
예.
네, 대출 권장드립니다.
예.
그래서 이런 그리고 의료비 등 응급 상황에서는 한시적으로 당연히 한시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래야죠. 해야죠.
네.
예, 예, 예.
근데 삼십 세 이상이 됐는데도 집에서 얹혀 사는 캥거루족 자녀의 경우에는 단호한 독립 요구가 필요합니다. 아, 명확하게 독립계획서를 작성하게 하고 단계적으로 지원 축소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필요하다면 전문 상담가하고 연계해서 진로 및 심리적 도움을 받을 수 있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네. 아무래도 명확한 기준이 필요할 것 같긴 하네요. 인제 주다 보면 끝이 없는 것도 맞고 또 자녀들도 받다 보면 시기가 늘어나기를 바라는 게 사람 마음이잖아요. 근데 또 인상 깊은 코치님 말씀 중에 인제 제가 생각을 해 보니 "점진적으로 지원을 중단하라."라고 하는 부분이 좋네요.
음. 음.
사실 한꺼번에 뚝 끊어 버리거나 "이제 그만."이라고 얘기하는 거 참 쉽지 않은 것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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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아요.
근데 이제 교수님 말씀처럼 이제 쉬운 일은 아니죠. 이게 어떻게 한 방에 그냥 단호하게 그냥 뭐 나라 독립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뭐 독립 뭐 이, 이거는 좀 쉬운 일은 아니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그 단계적으로 어, 독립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전략적으로 지원을 갖다 이제 접근해야 된다.
음. 음.
뭐 이건 정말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실질적으로 정말 이 독립을 못해서 그 정말 그 문제가 되는 그 캥거루족이 주변에 저는 좀 있거든요, 진짜.
네.
그런 거 보면은 아, 쟤는 앞으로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지, 그리고 그 집 부모님의 노후는 어떨지, 아, 정말 이거 사실 심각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 전략적 접근이라는 거, 이거 아주 중요한 것 같은데, 혹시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거를 접근해야 할까요?
음, 네, 삼 단계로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삼 단계. 첫 번째는 뭐 일에서 삼 개월 정도가 되겠죠. 이제 먼저 인식 개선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단계는 삼에서 십이 개월. 예, 점진적으로 지원을 줄여가는 이런 단계. 그리고 일 년 후 삼 단계는 완전히 끊는 단계. 그래서 일, 이, 삼 단계로 볼 수 있는데요. 뭐 이제 인식을 개선하는 삼 단계까지는 이제 차근차근 이야기를 하면서 독립계획을 짜보는 그런 시기고요. 그리고 이 단계부터 이제 실천을 하는 거죠. 월 지원액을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단계적으로 줄여가는, 한꺼번에 확 줄이면 또 얘가 충격을 받아서 아 이제 못해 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 갈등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매달 조금씩 줄여나가는 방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결국 일 년 후에 완전하게 중단한다. 네, 그래서 음, 지원은 대신에 금전적인 지원은 중단하되 정서적 지원. 그 부모가 나를 계속 응원하고 지원해주고 상담해준다는 거 굉장히 중요하지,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서적 지원은 계속하면서 응급 상황 시에만 예, 한시적으로 도움을 주는 것, 이것을 권장드립니다.
아, 네, 뭐 전략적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삼 단계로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전략적으로 단계별로 아이가 이렇게 공감할 수 있게끔 이렇게 접근하고 커뮤니케이션을 하라는 이런 내용이신데, 근데 이제 이걸 하다 보면 이제 분명한 것은 이제 교육적으로나 뭐 아이의 그 상담적인 측면에서 이것만은 하지 마, 마시라는 아주 그 주의해야 될 부분이 아주 금기사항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아주 중요한 지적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첫 번째는 무조건적인 지원은 안 된다.
음,
네, 예를 들어서 야, 아빠가 다 책임질게 걱정하지 마.
음, 음, 음,
뭐 이런 얘기를 한다거나, 예, 어, 그리고 네가 하는 건 다 오케이. 뭐 이런 식으로 조건 없는 지원은 그 자녀의 독립을 방해한다는 거죠.
음,
두 번째는 이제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말라는 겁니다. 사실 이것 갈등 때문에 최근에 존속살인 뭐 이런 것도 예, 하잖아요.
음. 어, 뭐 살인 막 이런 건 나타나잖아요. 사회 현상으로.
예.
예, 예.
그래서 죄책감 때문에 과도하게 지원하거나 또는 다른 가정하고 비교하는 것은 좋지 않고요. 또 그리고 이제 자녀들도 이제 머리가 크다 보니까 부모를 일부러 그렇게 어, 끌어들이는 게 있어요. 뭐 가스라이팅이라고도 하죠.
음.
그런 감정적 조작에 휘둘리지 않아야 됩니다.
아.
이게 부모와 자식 간의 머리 싸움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그리고 다른 거보다 무엇보다 부모의 노후 준비가 우선입니다.
음? 그렇죠.
예.
예.
음, 내가 먼저, 우리 바둑에도 있지 않습니까?
음.
아생, 연후, 탈사라.
아생연, 아, 내가 먼저 살고 난 뒤에.
예, 그래야 뭐 다른 도를 잡을 수 있는 거죠.
예. 음, 그렇죠.
예, 우리 저 비행기에서 산소 마스크 떨어져도 아이한테 먼저 씌우는 게 아니라 내가 먼저 쓰잖아요.
예. 음, 아니, 아닌 거, 아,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야 아이를 케어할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어, 노후 자금을 침해하지 않는 선에서 지원의 한계선을 명확하게 설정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단계에서는 전문가의 도움을 한번 활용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야, 정말 뭐 오늘 우리 유코치님이 아주 그 피와 살이 되는 조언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 특히 노후 준비는 어, 인생을 어, 어느 세대 누구에게나 이 노후 준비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거죠. 아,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오는데요. 오늘 코치님 말씀하신 내용들의 핵심 포인트 다시 한번 요약 좀 좀 해주시겠어요?
아, 네. 핵심 원칙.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한시적인 지원.
음.
네, 영구적인 게 아니죠. 한시적인 지원. 시기를 못 박으면 더 좋습니다. 두 번째는 조건부 지원.
음.
예, 명확한 목적과 조건을 설정해 주는 거죠. 이런 경우니까 아빠가 지원해 준다. 이런 경우니까 엄마가 지원해 준다.
음. 음.
그다음 세 번째는 단계적으로 줄여나간다. 예, 한꺼번에 끊으면 금단현상 생기니까 점진적으로.
음. 음.
그다음에 네 번째는 투명하게 소통할 것.
음.
그러니까 부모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런 정도는 필요하고, 그리고 이 범위 내에서 내가 너한테 지원할 수 있다. 이런 투명한 소통.
음. 음.
그리고 다섯 번째는 예, 말씀드린 대로 부모의 노후 우선이 원칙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최우선입니다.
저 황 교수님 오늘 어, 어떠셨어요? 함께 하시면서 이 유코치님과 아직은 이제 그 시기가 아직 안 오셨기 때문에 어, 유코치님과 저희가 오늘은 주로 좀 얘기를 나누는데 이 토크를 통해 좀 느끼신 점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좀. 네.
네. 아이들의 등록금 걱정만 하고 있는 제 입장에서는 '독립을 언제 할 것인가.'
음, 그렇죠. <laughs> 네. 네.
생각하는 게 상당히 좀 먼 이야기가 아닌가.
음. 음.
그리고 동시에 '아 나는 저분들처럼 언제 독립시키고 언제 제가 저 아이를 독립시킬 수 있을까.'
<laughs> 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막연하게 그것을 생각하기보다는 사실 지금부터 좀 시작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예.
내가 일 년 정해 놓고 삼 년 정해 놓고 "너 이제부터 한시적으로 할 거야."라는 마음가짐을 갖기 이전에 아이에게 "너는 언젠가는 독립을 해야 하고 이 나이쯤이면 내가 너를 독립시킬 준비를 할 거야."라는 것들을 서로 좀 이야기를 해 보면서 풀어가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먼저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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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성장 과정 속에서 끊임없이 대화를 통해서 아이에게 이게 뭐 단기간에 해결될 문제가 아니고 아이에게 독립심과 이 필요성, 자기도 그 자기 인생을 주체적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부분도 이런 거를 대화를 통해서 아이가 공감하고 느끼게끔 끌어내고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성인 자녀의 용돈 지원은 단순한 경제적 문제를 넘어서서 가족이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떤 모습으로 살 것인가 하는 것과 굉장히 직결되어 있는 중요한 선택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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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무조건적인 지원보다는 자녀가 진정한 독립을 이룰 수 있도록 어, 성장을 하고 도울 수 있는 그런 현명한 지원이 우리 가족 모두에게 도움이 될 겁니다.
음.
그래서 가족마다 또 상황이 다를 테니까 그런 합리적인 기준을 세우고 꾸준하게 대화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네, 오늘 우리 이 성인 자녀의 용돈 언제까지 줘야 하나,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한 유익한 정보와 이 별처럼 빛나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 황 교수님께서 좀 더 많은 양의 토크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황 교수님이 평소에 비해서 활약을 많이 못 하셔가지고 저한테 약간 좀 섭섭한 그 매서운 눈초리를 조금 전에 보내주셔가지고 네.
어 아닙니다. 코칭받는 느낌으로 정말 잘 배우고 갑니다.
<laughs> 네, 네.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 주에 우리 황 교수님의 맹활약 한번 시청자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그때까지 여러분의 일상도 별처럼 빛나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유코치님, 황 교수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상 별별다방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우리.